원소의 주기적 성질과 관련하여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들을 풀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그림은 원소 ABC가 안정한 이온이 되었을 때 이온 반지름의 상대값입니다. 힌트가 있습니다. ABC는 각각 리튬, 플로린, 나트륨입니다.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먼저 각 원소들의 정보를 살펴볼까요? 리튬은 1족이고요. 2주기 원소입니다. 플로린은 17족이며 역시 2주기 원소입니다. 나트륨은요, 역시 1족이고 이번에는 3주기 원소가 되겠습니다. 자, 원자 반지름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온 반지름을 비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리튬 같은 경우엔 양이온이 되죠. 양이온이 되면 자, 2주기니까 껍질이 하나가 됩니다. 껍질 한 개밖에 없어지네요. 플로린 같은 경우는 17족 음이온이 됩니다. 음이온이 되면서 원자가 조금, 이온 반지름이 조금 커지게 되죠. 그리고 껍질 수는 두 개를 유지하게 됩니다. 나트륨은 1족입니다. 양이온이 되죠. 양이온이기 때문에 3주기 원소지만 껍질 하나 잃어버려서 역시 두 개의 껍질을 가지는 이온이 됩니다. 여러분들, 껍질은 곧 거리, 그러니까 이온 반지름의 크기로 해석할 수 있겠죠. 리튬은 A가 되겠네요. 가장 작으니까요. 자, 문제는 플로린과 나트륨을 비교하는 겁니다. 이온이 되었을 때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네, 등전자 이온으로 비교하면 됩니다. 플로린과 나트륨은요, 이온수가 똑같아요. 10개로. 그런데 차이는 뭐가 있죠? 예, 원자 번호, 유효 핵전하 값이 다릅니다. 나트륨이 원자 번호가 커서 전자를 더 세게 잡아당기죠. 그러면 크기가 작아지겠죠. 그래서 나트륨이 B, 플로린이 C가 됩니다. 자, 이렇게 A, B, C를 구분하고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상태의 홀전자가 뭔지는 여러분들 알죠? 홀전자는 궤도함수에 전자가 하나만 있는 걸 말합니다. 자, 홀전자를 개수를 알려면 전자 배치를 알아야겠네요. 전자 배치 리튬부터 해보겠습니다. 원자 번호 3번인 리튬은 1s에 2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고요. 2s에 하나의 전자, 홀전자 1개입니다. 원자 번호 11번인 나트륨은요, 1s에 2, 2s에 2, 2p에 6개, 그리고 3s에 1개의 전자를 가집니다. 홀전자 역시 1개가 됩니다.
플로린 같은 경우는 원자번호 9번이라서 1s에 2, 2s에 2, 2p에 5개를 가져. 자, 요거는 조금 부가 설명을 하면 2개, 2개, 1개, 홀전자가 몇 개가 되죠? 1개가 됩니다. 모두 홀전자를 하나씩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A가 B보다 많다, 틀렸다 되겠죠? 사실 A와 B는 리튬, 나트륨 무슨 족이죠? 같은 족이죠. 1족 알칼리 금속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홀전자 수도 동일하게 되겠죠. 2번 원자 반지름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가 C보다 크다. OX 한번 대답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나트륨이 훨씬 더 크죠. C인 플로린은 2주기 원소이고요. B는 3주기 원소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더 큽니다. 자, 3번. 원자가 느끼는 유효핵전하입니다. C와 A를 비교하고 있네요. 자, A와 C, 유효핵전하 누가 큽니까? 원자번호 3번인 것과 원자번호 9번인 것, 유효핵전하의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 OX로 대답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O가 되겠습니다. 자, 플로린이 원자 번호가 커서 같은 주기일 때 유핵전하가 증가하게 되죠.